네, 안녕하세요. 잇뀨TV입니다. 오늘은 이번에 또 업데이트 하면서 바로 EACC SPRING TOP PRICE 천구백팔 강 팩 이거 하나 팔았는데요. 바로 상점에서 구입을 해와서 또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. 혹시나 이 선수팩 까시려고 준비 중이신 분은 참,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총 구천 에프씨로 한 장을 딱 살 수가 있는데 과연 구천 에프씨로 먹을 수 있는 몇 배를 먹을 수 있는지 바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구천 에프씨로 먹을 수 있는 팔 강 선수팩 과연 어떤 선수가 나올지. 일단 불은 떠주면서 나라가 프랑스거든요. 레프트백, 라이트백. 어, 이거는 드비시가 나오면서 삼백육십오억 달달하게 들고 가네요. 구천 에프씨니까 약 한 사십 배 정도 달달하게 이렇게 먹어갑니다. 혹시라도 구입할 분이 계시다면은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은 짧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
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함 해주고 가이소.